저희가 대치동과 서초동에서 입시 컨설팅을 해오면서 고삼 학부모님들을 굉장히 자주 만납니다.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어머님들께 삼 년 전으로 돌아가면 뭘 바꾸고 싶냐라는 질문들을 종종 하는데, 많은 고삼 학부모님들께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얘기들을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아직 우리 자녀가 고등학교에 올라가시지 않은 그런 학부모님들 또는 이제 고일, 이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왔다고 생각을 하고 참고를 하시면 우리 선배 고삼 엄마들처럼 시행착오를 안 하실 테니까 오늘 얘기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진로에 대해서 우리 애랑 대화를 좀 많이 해볼 걸, 이런 후회입니다. 자, 요즘에는 예전과 다르게 성적만 좋다고 좋은 대학 가는 게 아니라는 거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각종 활동, 수행평가, 발표, 보고서, 동아리 활동, 책 읽기, 그리고 수업 시간에 공부한 내용들을 연계 활동하는 것들, 뭐 외부에 견학을 간다거나 논문을 읽어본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입시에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대학에 따라서도 입시 전형이 많이 복잡해지고 다른 경우들이 많고요. 우리 아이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원하는 대학의 학과에 유리한지 중요한 과목들도 다 다릅니다. 물론 과거에도 이런 선택 과목 제도들이 있긴 했습니다만 이제는 그게 점점 점점 더 복잡해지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활동들, 뭔가 선택을 해야 될 때 정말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진로가 있다면 정말 좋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뭐 다양한 활동도 하면 되고 과목 선택도 하면 되고 책도 읽어보면 되니까요. 근데 그런 진로가 명확하지 않을 경우에는 많은 가능성을 열어두고 활동의 폭도 넓혀야 되고, 그러면 비효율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진로 같은 경우는 우리 부모님이 대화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인생 선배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십 년 넘게 키워오시면서 우리 애가 어떤 분야에 재능이 있고 어떤 부분을 좋아하는지 그런 것들을 우리 부모님만큼 잘 알고 계신 분들도 없을 거예요. 이 진로에 대해서 대화를 조금 더 해보신다면 나중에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아, 그때 좀 할 걸 이라는 후회를 좀 덜 하시게 될 겁니다. 지금 상상을 해보십시오. 지금 우리 애도 이런 <laughs> 대화하기 점점 꺼려 하는데 고등학교 고이, 고삼 된 애들 잡고 공부하기 바빠 죽겠는 이런 친구들 잡고 너의 진로에 대해서 한번 깊이 있게 대화를 해볼까 하면 우리 애가 어떤 반응을 하겠습니까? 수많은 고삼 학부모님들께서 그래서 아, 조금이라도 어릴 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좀 이런 거 대화를 해볼 걸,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이것저것 경험도 시켜주시고 우리 아이가 이것저것 찾을 수 있게 다양한 활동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신다면 우리 아이가 진로를 찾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런 간접적이긴 하지만 뭔가 진로를 찾기 위해서 부모님과 다양한 활동도 해보고 이런 생각도 해보고 내가 고민을 해보는 이런 과정 자체가 사실 실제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학종을 위한 활동과 일맥상통합니다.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부모님과 경험을 해봤을 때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도 우리 아이가 실제 활동을 하는데도 도움이 될 테니까 이런 진로에 대한 고민, 진로를 찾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 지금 중학교 때 조금 더 해보신다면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올라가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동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거, 진로 고민하라고 했더니 이제 많은 어머니들께서 어이, 뭐 고민할 게 있나요? 판검사하고 의사하면 좋죠. 안정적인 직장, 그리고 돈 많이 버는 직장, 그걸로 이제 딱 정해서 가이드 주면 되는데 뭐 고민할 게 뭐가 있습니까? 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실제 우리 아이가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행복할지를 고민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고민은 생기부 준비 좀 미리 시킬 걸, 이런 후회입니다. 고삼 학부모님들 중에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입시 컨설팅을 많이 받아보셨고 알아보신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고삼 학부모님들께서 받는 입시 컨설팅은 어떤 거죠? 그렇죠? 지금 성적, 지금까지 만들어둔 이런 생기부 수준이면 어느 대학에 내가 지원을 할 수 있을까? 어느 정도 지원하는 게 최대치고 전략적으로 어디까지 지원을 해볼 수 있을까? 이런 컨설팅을 받는 경우들이 많죠. 자, 이런 컨설팅은 뭐죠? 이미 만들어진 걸로 최선을 선택하는 컨설팅이죠. 뭔가 나아지기 위한 컨설팅이 아니라 최악을 막는 컨설팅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컨설팅을 받고 오면 어떻습니까? 비싼 돈 주고 이제 컨설팅을 딱 받았는데 듣도 보도 못한 대학에 지원을 하라고 하면서 이제 엄마랑 이제 손잡고 오면서 말수가 없어지는 <laughs> 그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고삼 입시 지원을 앞두고 컨설팅을 받으신 이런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아, 차라리 컨설팅을 좀 미리 받을 걸. 아, 미리 이 과목 선택이나 생기부 전략이나 어떤 선택 과목을 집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좀 전략을 세워둘 걸. 이런 후회들을 많이 하십니다. 실제 어머님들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컨설팅 언제 받을까요? 검색을 해보시면 선배 어머님들께서 아, 이왕 받을 거면 미리 받아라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삼 년이라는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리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받은, 받았다면 이미 지나간 시간에 대한 것들은 되돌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컨설팅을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전략을 수립하고 준비하는 그런 컨설팅을 받아야 되는데, 컨설팅 중에서도 이제 미리미리 전략을 수립하고 준비해야 되는 것 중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면 이 생기부라는 겁니다. 이 생기부라는 것은 학생들마다 천차만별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고 무엇을 원하고 어디로 가고 싶으냐에 따라서 생기부는 전략이 학생마다 하나하나 하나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내 생기부에 어떤 내용을 채워야 하는지를 미리 전략을 갖고 준비를 하고 계획을 세워둔 다음에 그 내용이 적히기 위해서 내가 어떤 활동을 할지를 찾아서 하는 방식으로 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고등학교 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삼 학부모님들께서 컨설팅 받을 거면 미리 할 걸, 그리고 컨설팅 중에서도 이 내 생기부에 대한 전략을 미리 좀 준비할 걸, 이런 후회를 많이 하십니다. 아직 고등학교에 올라가지 않은 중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에 올라갔을 때 생기부는 어떻게 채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혹시나 입시 컨설팅을 미리미리 받으신다면 이 고삼 엄마들이 하셨던 그런 후회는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혼자 공부하는 습관을 좀 들여줄 걸입니다. 내가 시킬 때만 공부하고 학원도 내가 가라는 학원만 가고. 근데 고등학교 공부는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되겠더라라는 거죠. 지금 우리 자녀들을 떠올려 보면 어때요? 아, 우리 애도 지금 내가 시키는 것만 하는데, 내가 하라고 안 하면 안 하는데, 그럼 내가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도 계속 따라지면, 따라다니면서 챙겨줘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올라가는 학부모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머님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계속 쫓아다니면서 <laughs> 시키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중학교랑 고등학교는 차원이 다르죠. 공부할 것도 많고요. 과목도 훨씬 더 많아지고요. 활동해야 되는 것들도 너무 많아집니다. 우리 아이들이 도와달라고 해도 뭘 어떻게 해줘야 될지 너무 복잡한 경우들이 많고, 입시 제도는 또 계속 바뀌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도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못했으니까, 엄마도 제대로 지금 못 도와주고 있는 것 같으니까 학원에 의존하게 되고, 또 공부는 또 학원에 의존하면 되는데 이 생기부에 채워야 되는 그런 다양한 활동은 또 누구한테 의존할 겁니까? 그거는 도움 받을 데도 없습니다. 학교에서 시키는 것만 기계적으로 최소한으로 하게 되는 거죠. 깊이 있는 이해를 해야 좋은 성적이 나오는 게 고등학교 공부고 고등학교 시험 문제입니다. 내가 주도적으로 이해하고 깊이 있게 공부하는 그 과정들이 선생님께 발견이 됐을 때 그런 것들이 각 과목별로 작성되어야 하는 교과 세특에도 그대로 적히겠죠. 근데 계속 수동적으로 시키는 공부만 해온 아이들에게는 이게 너무 어려운 과정일 겁니다. 그래서 결과도 결과지만 우리 엄마들이 주변에서 옆에서 봤을 때 어때요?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옛날처럼 내가 도와줄 수 있다면 도와주고 싶은데 나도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모르겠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미 우리 애는 <laughs> 자기주도적으로 안 하는데 지금에 와서야 바뀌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만 고등학교 올라가면 더더욱 바뀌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이라도 우리 아이들이 좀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다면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우리 아이들도 고생을 덜 할 거고요. 우리 어머님들도 고생을 덜 할 겁니다. 괜히 또 나중에 올라가가지고 이런 얘기 합니다. 아, 엄마가 자꾸 의존적으로 키워가지고 내가 이렇게 됐잖아. 이제 그런 원망 안 들으시려면 지금부터 독립을 시킬 그런 준비를 하셔야 돼요. 공부적으로 먼저 독립을 시켜야 합니다. 언제까지 우리 엄마들이 우리 애들 공부 계속 시킬 수 없습니다. 내년부터는 완전히 공부해서 독립시키는 걸 목표로 지금부터 훈련을 시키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우리 선배 엄마들께서 하는 뼈저린 후회들, 가장 큰 후회들입니다. 진로를 찾기 위한 활동, 고민, 대화를 지금 이 시기에 해보셔라. 이거는 진로가 결정이 된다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할 활동들에 도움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걸 찾기 위해 했던 그 활동과 과정, 고민들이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진행할 활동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생기부 전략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한다면 이후에 비싼 돈 내고 컨설팅을 받으면서 돈 쓰고 후회하는 일이 없을 테니까 미리미리 망가지지 않게 지금부터 잘 준비를 하셔라. 그리고 마지막, 엄마 공부에서 우리 자녀가 혼자 하는 공부로 공부 독립을 시켜라.
이미 글렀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조금씩 습관을 들이셔라. 고등학교 올라가시기 전에 잘 준비를 하신다면 우리 어머님들은 삼 년 후에 후회를 하지 않으시게 될 거고, 어머님들이 후회를 안 하는 걸 넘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다 생각해보면 어때요? 어머니들 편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결국 이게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성장하게 도와주는 길입니다. 혼자서 능동적으로 할 수 있게, 그리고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진로를 찾아서 행복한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 미리미리 대비해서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전략을 잘 세우는 거, 이런 것들 다 우리 아이들에게 도움되는 내용들이니까 잘 준비하셔서 우리 어머님도 아이들도 후회하는 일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등학교 준비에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화이팅입니다.